호주 그리피스 대학교 약대는 한국 학생들에게 매우 인기가 좋습니다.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해대쉽 티비. 첫 번째 이유는 저렴한 학비와 장학금입니다. 그리피스 약대의 일 년 학비는 에이유 달러 사만 천오백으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. 입학 시 이십오 퍼센트 장학금을 받으면 학비는 더 낮아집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저렴한 생활비입니다. 그리피스 대학교가 위치한 골드코스트는 시드니에 비해 물가가 저렴합니다. 대학교 기숙사 비용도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입학 시 선수 과목이 없다는 점입니다. 고등학교에서 특정 과목을 듣지 않아도 입학이 가능하지만 선행학습을 권장합니다. 네 번째 이유는 입학 시기의 유연성입니다. 대부분의 호주 약대는 이월에만 입학이 가능하지만 그리피스 약대는 이월과 칠월 두 번의 입학 기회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이유는 낮은 내신과 영어 조건으로 입학 가능한 약대 디플로마 과정이 있다는 점입니다. 이 과정을 통해 일 년 후 이 학년으로 진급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 이유는 좋은 위치입니다. 골드코스트는 아름다운 해변과 다양한 액티비티로 유명합니다. 이곳에서의 생활은 매우 매력적입니다. 일곱 번째 이유는 영주권 취득에 유리한 인구 저밀도 지역이라는 점입니다. 졸업 후 지방 지역 혜택을 받아 취업과 영주권 취득에 유리합니다. 여덟 번째 이유는 뛰어난 의료 공부 환경입니다. 그리피스 대학교는 다양한 의료 전공을 제공하며 학생들은 임상 실습을 통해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 이유는 유학 중 아르바이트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호주의 최저시급은 매우 높아 학생들이 유학 중에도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. 열 번째 이유는 학생 만족도 일 위라는 점입니다. 그리피스 대학교는 학생들이 경험한 교육의 질, 학생 지원, 캠퍼스 시설 등 다양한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이유들로 인해 그리피스 대학교 약대는 한국 학생들에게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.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